자, 2019년 4회 동영상 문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1번 문제. 도시가스 배관을 지하에 매설하는 것에 대한 물음에 답하시오. 자, 도시가스 배관과 상수도관 등 다른 시설물과의 이격거리는 얼마인지 쓰시오. 2번 도시가스 배관 매설 시 보호판을 설치하는 이유 두 가지를 쓰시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매설, 그죠? 매설, 도시가스 배관을 매설합니다. 그러면 보통 우리가 문제 앞에 나왔던 거는 뭐가 있냐면 매설 깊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뭐 폭 8m 이상 도로, 8m 이상의 도로다 이러면은 요거는 1.2m 이상 이런 내용이 있었죠. 그 다음에 4에서 8m, 그죠? 그러면은 요거는 얼마? 1m, 그죠? 그 다음에 4m 미만인 것은 자, 요거는 0.6, 그죠? 요거는 이제 깊이입니다. 그죠? 깊이. 그래 이렇게 깊이를 두고 묻습니다. 묻는데 우리가 매설을 하다 보면 다른 시설물, 즉 여기서 얘기하는 상수도관 이런 것들이 있죠. 그 다음에 통신 케이블, 또 하수관 이런 것들, 자, 그런 것들하고 이렇게 뭐 겹친다든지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다른 시설물과의 이격거리, 떨어뜨리는 거리를 얼마 이상 줘야 되느냐, 그걸 얘기를 합니다. 자, 요거는 규정에 0.3m 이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하실 것은 뭐냐면 이격거리 얼마인지 쓰시오 이래놓고 요거를 센티메타 이렇게 단위로 이렇게 딱 표시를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그런 경우라면 답은 30cm가 돼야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어떤 조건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0.3m 이상 또는 30cm 이상 둘 다 관계없습니다. 그죠? 관계없는데 단위를 만약에 주어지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요 단위를 잘 보셔야 됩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0.3m 이상 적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보호판을 설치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매설 깊이를 두죠. 매설 깊이를 두는데 어떤 특수한 사정에 의해서 뭐냐, 지하에 구조물이 있다든지 구조물 있다든지 또는 암반, 그죠? 이런 것들로 인해서 매설 깊이를 확보를 못할 때, 깊이를 확보를 못할 때, 보호 조치로 우리가 뭘 해주느냐? 보호관 또는 보호판을 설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보호판을 설치하는 이유 두 가지 이렇게 나왔을 때 보면 규정된 매설 깊이를 확보하지 못했을 경우, 요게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보면은 요걸 따로 이렇게 지금 이렇게 표기를 해놨는데 실제 규정에는 어떻게 되냐면 도로 밑에, 그죠? 도로 밑에 최고 사용 압력이 중압 이상인 배관을 매설하는 때, 자, 요때 우리가 배관을 보호할 수 있는 보호판을 설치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는 이제 도로 밑을 매설할 때 중압 이상 이렇게 나눠놨는데 실제로는 이렇게 붙여서 하나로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규정된 매설 깊이를 확보하지 못했을 경우와 그 다음에 도로 밑에 최고 사용압력 중압 이상인 배관을 매설하는 때에 보호 조치를 해야 한다. 보호판을 설치해야 한다. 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2번 문제. 도시가스 배관을 지하에 매설한 후에 다음과 같이 전기 방식법을 시공했을 때 TB는 몇 메다마다 설치하는지 쓰시오. 자, 우리 기본적으로 전기 방식법 세 가지죠. 그죠? 희생양극법, 배류법, 외부전원법. 이거 계속 나옵니다. 그죠? 그 다음에 TV, 우리가 전위 측정용 터미널입니다. 그죠? 전위 측정용 터미널. TV를 설치하는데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얀 게 이렇게 덩어리가 하나 있죠. 이게 뭐냐면 우리가 양극입니다. 양극. 양극 물질. 우리가 요거는 이제 뭐냐면 알루미늄이나 마그네슘, 그죠? 그런 것들, 뭐 아연판, 합금 이런 것들, 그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양극금속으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양극금속을 사용한다, 뭡니까? 희생양극법. 이 양극을 희생시킨다. 얘가 대신 부식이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죠? 예. 배류법은 우리가 철로, 그죠? 철로에 설치하는 방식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외부전원법. 외부전원법은 통상 우리가 앞에서도 보면 나왔던 게 뭐가 있냐?
그래서 외부 전원법은 우리가 정류기가 있죠. 그죠? 예, 그게 계속 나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희생양극법이기 때문에 외부 전원법은 말씀드린 대로 외부에서 전원을 가져오기 때문에 좀 더 먼 거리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외부 전원법은 500m 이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500m 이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희생양극법과 배류법은 300m 이내. 좀 짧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요 거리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된다. 이거는 뭐 계속 나오는 문제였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300m 이내 또는 300m 간격 이렇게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3번 문제입니다. 도시가스를 사용하는 연소기구에서 1차 공기량이 부족한 경우 연소 반응이 충분한 속도로 진행되지 않을 때 불꽃의 끝이 적황색으로 되어 연소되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는지 쓰시오. 자, 동영상에서는 공기조절장치가 공기량을 줄이면서 불꽃이 적황색으로 변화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자, 그래서 우리가 가스 연소기에서 일어날 수 있는 어떤 현상 이렇게 봤을 때는 가장 대표적인 게 리프팅, 그죠? 리프팅과 또 뭐 있으면 역화 이렇게 있었죠. 이거는 이제 뭐냐면 가스의 공급 속도와 연소 속도와의 차이에 의해서 어느 쪽이 크냐에 따라서 이렇게 나뉘어졌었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이제 뭐냐면 황염, 그죠? 황색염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우리가 옐로우 팁, 그죠? Yellow tip, yellow tip이죠. 예, 황염입니다. 황염, 옐로우 팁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황색으로 보여진다. 불꽃 자체가. 그래서 황적색의 불꽃이 되는 것을 얘기하고, 공기량의 부족, 여기 나오는 것처럼 공기량의 부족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이다. 그래서 불완전 연소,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황염, 그죠? 황색으로 되는 거, 공기량 부족으로 황색으로 되는 거 옐로우 팁이다. 자, 다음 문제. 자, 4번. 자, 다음 방폭 전기기기에 대한 보기의 설명과 제시되는 그림을 보고 방폭 구조의 명칭과 기호를 각각 쓰시오. 자, 보기를 보면 용기 내부의 보호가스, 불활성가스를 압입하여 내부 압력을 유지함으로써 가연성가스가 용기 내부에 유입되지 않도록 한 구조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내부의 압력을 가득 채워서 용기 내부로 들어오는 걸 막는다 이겁니다. 그죠? 예, 그러면 뭡니까? 압력 방폭 구조. 우리가 압력으로 들어가는 게 내압 방폭 구조와 압력 방폭 구조가 있는데, 내부 압력이라고 해서 아마 내압 이렇게 헷갈리시는 경우가 있어요. 있는데 요거는 뭐냐면 지금 같은 경우는 내압 방폭 구조는 반대죠. 이 용기가 폭발을 견뎌서 외부로 나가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 내압 방폭 구조고, 지금 같은 경우는 뭐냐, 내부의 압력을 가득 채워서 내부에 불활성가스를 가득 채움으로써 외부, 용기 외부에서 내부로 들어오는 것을 차단하는 구조다. 이거는 압력 방폭 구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호로는 P를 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방폭 구조는 꾸준히 한 문제씩 나옵니다. 나오기 때문에 방폭 구조 기본적으로 내압 또는 압력, 그죠? 유입하고 이런 것들 또는 본질 안전이나 뭐 이런 것들은 유입 같은 경우는 특히나 그냥 뭐 가장 쉬운 거니까요. 그 다음에 특수는 잘 안 나올 것이고 본질 안전 그런 게 한 번씩 나오니까 이런 것처럼 우리가 방폭 구조의 어떤 설명 이런 거 또는 기호 이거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맞대기 융착이음을 하는 가스용 폴리에틸렌관의 두께가 20mm일 때 비드폭 최소와 최대치를 각각 계산하시오. 자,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맞대기 용접을 했어요. 막 용접을 했는데 용접을 하게 되면 이렇게 비드가 형성이 됩니다. 그죠? 비드가 형성이 되는데 이 폭을 최대와 최소로 얼마로 해줘야 되느냐, 이게 나오는 겁니다. 그거 자체가 계산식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최대를 먼저 보게 되면 최소, 여기 뭐 최소 먼저 나오니까, 자, 최소를 보게 되면 뭐냐, 3 플러스 0.5T, 그죠? 그 다음에 최대는 5 플러스 0.75T. 여기에서 T는 두께, 그죠? 그렇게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두께가 20mm이기 때문에 20mm 그대로 대입해서 우리가 최소 같은 경우 20 대입하죠. 0.5 곱하기, 그죠? 3 플러스 0.5 곱하기 20. 이렇게. 그러면은 13이 나오고요. 그죠? 지금 계산 것처럼. 그 다음에 최대 5 플러스 0.75의 T. 자, 그러면 20mm다. 자, 이렇게 수치가 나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최대와 최소 계산. 폴리에틸렌과는 우리가 두께 같은 경우 최대 최소치 요 계산식 요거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6번. LNG의 주성분인 기체 상태의 메탄에 대한 물음에 답하시오. 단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구하시오. 자, 밀도는 얼마인지 쓰시오. 이렇게 나오죠. 밀도, 비중. 밀도와 비중을 구해라. 이렇게 나옵니다. 자, 밀도라는 것은 뭐냐? 일정 온도에서 재료의 단위 체적당 질량이다.
단위 체적당 질량을 나타낸다. 결론은 뭐냐면 우리가 질량을 부피, 체적, 그죠? 부피로 나눈 값이다. 이렇게 되겠죠? 이게 밀도입니다. 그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메탄 같은 경우 질량 CH4 분자량을 계산하죠. 분자량은 12, 그죠? 탄소, 수소는 1. 자, 이게 4개가 있으니까, 그죠? 그러면 총 16g이다. 이렇게 되겠죠. 질량은 16g입니다. 이 16을 뭐로 나눈다? 부피. 부피는 뭡니까? 아보가드로의 법칙에 의해서 1몰당 부피는 얼마입니까? 22.4리터다. 그죠? 예. 이렇게 되니까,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분자량을 22.4로 나눈 것이다. 0.714. 그래서 문제에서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구해라 이랬기 때문에 그대로 0.714로 적어주시면 되겠다. 그죠? 예. 그래서 단위 자체, 일단 밀도 자체 보면 우리가 그람 per 세제곱센치 내지는, 그죠? 질량의 체적이니까, 그죠? 우리가 지금 같은 경우 요거는 그람 per 뭡니까? 세제곱 센티미터로 해도 되고, 그죠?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 이 단위는 동일하죠, 그죠? 예, 그래서 질량 킬로그램, 그 다음에 체적 세제곱미터 단위입니다. 그 다음에 비중은 단위가 없습니다. 단위가 없어요. 비중은 뭐냐? 어떤 물질의 질량과 그것과 같은 체적의 표준 물질과의 질량과의 비를 의미한다. 그러니까 기준이 되는 물질, 비중이니까 비교한 중량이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비교한 중량이다. 그래서 메탄과 기준이 되는 물질과 비교를 한 거예요. 그러면 이게 LNG, 액화 천연가스죠. 그러면 액체의 기준 물질은 뭐냐? 물입니다. 그죠? 물을 기준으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의 분자량 29g. 지금 같은 경우 우리가 표준 물질의 어떤 분자량, 질량이 되겠죠. 질량, 그죠? 분자량이 되겠고, 지금 같은 경우 지금 메탄에 대해서 해라 이랬으니까 기체, 죄송합니다. 제가 요거만 보고 말씀드렸네. 기체 상태의 CH4니까, 그죠? 기체 내 기준 물질은 뭐다? 공기다, 그죠? 공기. 액체를 만약에 하게 되면 이거는 물이죠. H2O를 가지고 하게 되겠고, 기체 같은 경우는 이제 공기입니다. 그래서 공기의 분자량은 우리가 29g이죠. 그래서 29g, 그 다음에 메탄의 마찬가지 분자량 16, 그죠? 그렇게 구했을 때 0.551이 나온다, 그죠? 그래서 마찬가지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쓰라 이랬으니까 써주시고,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것은 밀도는 단위가 있습니다. 단위가 있는데 비중에는 단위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7번 문제. 자, 7번 같은 경우는 우리 계속 나왔던 문제입니다. 용기를 보고 가스 명칭을 쓰시오 나오는 거죠. 색상을 보는 거죠. 자, 황색 아세틸렌이죠. 녹색 산소, 청색 탄산가스, 그죠? CO2입니다. 자, 주황색 수소, 그죠? 이렇게 되겠죠. 예, 그래서 용기 색상. 그래서 그때도 계속 앞에 다른 문제들 보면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액화질소, 그죠? 이거는 갈색. 아, 액화질소가 액화염소. 액화염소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액화염소의 경우는 우리가 갈색입니다. 갈색. 아, 요거 좀 봐두시면 될 것 같고, 예, 요 네 가지, 가장 대표적인 거 네 가지 이렇게 자주 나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8번. 자, 다음은 LPG 자동차 충전소의 폭발사고 모습으로 LPG가 누설되어 가연성 액체 저장 탱크 주변에서 화재가 발생하여 기상부의 탱크가 국부적으로 과열이 되면 그 부분의 강도가 약해져 탱크가 파열된다. 이때 내부의 액화가스가 급격히 유출 팽창되어 화구를 형성하여 폭발하는 형태를 무엇이라고 하는지 영문 약자로 쓰시오. 그러면 이게 뭐냐면 다음에서 문제 보시면은 그죠? 여기서 폭발하는 형태 여기까지 보면 요게 이 폭발 형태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죠? 그러면 문제가 나왔을 때 다음에 폭발 형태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렇게 나오면 요 부분을 써주시면 되겠네요. 그죠? 예. 자, 지금 나오는 영문, 그죠? 영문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영문 약자를 써라 이랬습니다. 약자. 아, 요거는 이제 약자입니다. 약자. 그죠? 요게 뭐냐면 비등액체, 팽창, 증기 폭발이다. 증기 폭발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boiling, 아이고, 다시요. Boiling liquid. 자, 좀 마음이 급해가지고, 그죠? 예. 자, 이렇게 해서 맨 앞에 글자들, 그죠? 예. 딴 겁니다. 그죠? 그래서, 예. B, L, E, V, E. 그죠? 이렇게 영문 약자를 써라 이랬으니까, 그죠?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9번에 도시가스 정압기실에서 정압기 전단 및 후단에 설치되는 안전장치의 명칭을 쓰시오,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거는 요 그림은 아닙니다. 요 그림이 왜 여기에 들어와 있는지 모르겠는데 다른 그림인데 좀 바뀌었습니다. 이거는 조금 제가 그 정오표에다가 수정을 좀 해달라고 해놨으니까 한번 정오표의 내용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정압기가 있고요. 정압기가 있으면 정압기 선단, 전단에 일단 필터가 있습니다. 필터가 있고요. 필터가 있고, 그 다음에 정압기 앞에는 SSV, 그죠? SSV. 자, 이게 뭐냐면 긴급 차단 장치입니다. 긴급 차단 장치. 그래서 우리가 정압기 이상 발생 시에 우리가 유입이 되는 가스를 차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압기가 만약에 정상적으로 동작을 안 한다, 그러면 그 앞에서 뭐예요? 유입을 차단해야 됩니다. 그래서 앞에 긴급 차단 장치 SSV가 설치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후단에는 안전밸브입니다. 안전밸브. 그래서 정압기 압력이 이상 상승했을 때, 정압기가 압력이 출구 측에 2차 압력이 이상 상승했다, 이랬을 때는 뭡니까? 그 압력을 외부로 버려야 되겠죠. 그래서 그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가 안전밸브입니다. 그래서 후단에는 정압기 안전밸브가 부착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 중간중간 밸브나 이런 것들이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전단 앞에는 긴급 차단 밸브 또는 긴급 차단 장치가 설치되고요. 후단에는 안전밸브가 설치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LPG 충전 용기에 부착되는 밸브 내부에 설치되는 안전장치의 명칭을 쓰시오. 자, 이게 이제 안전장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뭐 해설이 지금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안전장치는 파열판식 안전밸브가 있고요. 스프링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용전식이 있고요. 예. 이렇게 크게 세 가지입니다. 파열판, 가용전, 그 다음에 스프링식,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열판은 기본적으로 압축가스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산소, 질소, 아르곤, 수소 이런 것들이다 이거죠. 압력에 의해서 터지는 거, 파열판이라는 것은 판이 얇은 판의 형태로 되어 있고 그게 깨지는 형태입니다. 파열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압력으로 저장하는 압축가스의 형태로 있는 저장하는 용기에 사용되는 형태 파열판이고요. 그 다음에 가용전은 열에 의해서 녹는 거죠. 녹는 겁니다. 그래서 아세틸렌이나 염소 등 이런 것들은 가용전. 그 다음에 스프링식만 쓰는 것은 가장 대표적인 게 LPG 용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답은 이제 스프링식 안전밸브인데요. 일단 파열판은 압축가스, 산소, 질소, 아르곤, 수소 등 이런 것들이고요. 가용전식은 아세틸렌, 염소 등에 사용되고요. 스프링식은 LPG 용기다. 그 다음에 스프링식과 파열판식을 이중으로 하는 장치는 뭐 초저온 연기되어 있습니다만은 일단 요거는 좀 빼두시더라도 앞으로 요 세 가지는 되게 자주 나옵니다. 파열판, 가용전, 스프링식. 그죠? 요 세 개. 요 세 개는 뭐 제가 문제 풀어봤을 때 자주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다. 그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